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254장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찬송가 254장을 함께 부르십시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씻어주소서. 날 오라 하신 뜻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마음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왔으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께 가까이 나아갑니다. 우리의 약함, 우리의 추함을 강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해주시는 우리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이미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한없이 넓고 큰 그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주 앞에 모여 싸우니 오늘도 주의 보혈로 우리를 정케 해주시는 귀한 능력 가운데 힘있게 일어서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셨으니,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우리에게 그와 같은 사랑을 베푸셨으니 우리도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비난과 정죄 속에서 내 안에 있는 큰 죄, 그리고 이 죄를 용서하신 주님을 잊어버리고 내가 마치 하나님이라도 된 것처럼 교만하게 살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기도지만 주님의 뜻에 맞추어 기도할 때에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의 기도의 소리를 들으시고 주님, 주께서 선한 길로 그리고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공부하는 자녀들이 늘 주님의 뜻에 가까이 가기 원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공부하게 하옵소서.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이 건강하며 무탈하게 하시고 병영에서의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옵시기를 기도합니다. 남과 북이 대치된 지 오래며 또 국제정세가 심각한 가운데로 흘러갈지라도 이 나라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직장에서 애쓰며 고단한 노동으로 수고하는 자녀들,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 수고한 대로 그들이 보답을 받을 수 있는 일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일들을 놓고 기도하거나 또 막연한 가운데서라도 직장을 두고 앞날을 두고 염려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마음의 근심을 주께서 담당하시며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실 거라 믿고 기도하여 그들의 예비한 것 이상으로 하나님의 예비하심에 큰 것을 보게 하옵소서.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곳에 있든지 그들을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항상 평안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프고 병든 성도들 오늘도 고침을 받고자 주님 앞에 기도하오니 우리의 나약함을 담당하신 주님께서 이 아픈 우리의 성도들의 간구를 왜 듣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날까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심아 믿고 하나님 아픈 중에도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말씀으로 함께 늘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잠시 묵상하는 것이지만 그 여운은 이 하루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온 삶을 덮고도 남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절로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8장 1절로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거 향기로운데요. 뭘 것 같습니까? <laughs> 지우개입니다. 지우개. 자, 사랑의 지우개라고 이야기를 하겠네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허물 또는 내 안에 추한 것들을 지워보려고 하지만 좀처럼 지워지지도 않고 어쩌면 지우는 것이 불가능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모든 추한 것을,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지울 수 있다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이전 일들을 기억지 않겠다. 오히려 새 일을 행하겠다 하신 말씀이 있는데요. 자, 여러분, 주님의 사랑의 지우개로, 여러분의 지우개가 아닌 하나님의 사랑의 지우개로 저와 그리고 가까이 있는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의 죄를, 허물을 지워보는 한날은 어떻겠습니까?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태복음 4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의 치유의 사건 두 가지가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는 한 나병 환자이고 또 하나는 한 백부장의 하인의 병입니다. 이 병을 고치신 예수님의 사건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먼저 나병 환자 이 사람이나 백부장의 하인이나 둘 다 치유를 받는데요. 그 내용이 조금 다릅니다. 먼저 나병 환자를 살펴보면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 절을 합니다. 경배한 것이죠. 근데 이 나병 환자의 말이 참 귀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주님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원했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습니다. 인생이 그렇죠. 내 원대로 되는 것도 있고 원대로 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특별히 나병 같은 경우에는 치유될 수 없는 그 당시로서는 요즘도 어려운 병이니까요. 그래서 내 원은 낫기를 바라고 또 내 원은 내가 나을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게 안 되니까 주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이 원하시며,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나를 고치고 안 고치고는 주님께 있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되는 겁니다. 주님이 원하시지 않으면 저를 안 고치셔도 되고 또 저를 낫게 하셔도 됩니다.
주님의 뜻 안에 있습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어저께 본 말씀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과 연관을 해본다면 아버지의 뜻에 있습니다. 아버지의 뜻이 있다면 저는 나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질병, 지금 이런 나병과 같이 불치병에 걸렸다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하나님 낫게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나아야 됩니다. 내가 안 나으면 하나님 손해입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그냥 주님 뜻에 맡긴다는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저는 그렇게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원하시면 제가 나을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별다른 얘기 안 하십니다. 그냥 그래, 내가 원한다. 그래서 내가 원하니까 너는 깨끗함을 받으라 말씀합니다. 깨끗함을 받으라. 와, 받으라. 이 말씀도 묵상하자면 좀 길겠습니다만은 깨끗함을 받으라. 그러니까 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원하시는 것은 나음인데 이것을 네가 받아야 된다라고 말하죠. 여러분, 오늘 이 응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 나에게는 고칠 수 없는 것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면 하나님 뜻 안에 있다는 것을 제가 인정합니다. 우리의 뜻, 우리의 고집, 우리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으로 가능합니다 라고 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죠. 예수님을 인정함 속에 그는 깨끗함을 얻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종종 믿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백부장입니다. 이 로마의 백부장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저 한 100여 명을 거느리는 그런 중대장급이죠. 한 대대장보다는 좀 작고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요즘 군대처럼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 당시 백부장은 상당합니다. 이 백부장의 자리는 고위 관직으로 올라가는 마지막 관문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백부장은 주로 전선에 많이 배치가 되는 그러한 장군입니다. 그래서 이 전선에서 승리를 거두게 되면 이제 고위 관직으로 올라가서 나라의 큰 사람이 될 수 있는 관문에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결코 작은 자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막강합니다. 전선에서 군사들을 데리고 그런 움직임을 하니까 적어도 이 백부장의 주둔한 그 백부장의 부대에서는 백부장 말 한마디면 <laughs> 요까지만 얘기를 하고요. 어쨌든 이 백부장, 이 사람이 이제 유대 지방에 와서 오늘 가버나움이라고 돼 있으니까 가버나움 주둔군인데 가버나움에 있었는지 아니면 다른 말씀에 보면은 사흘길이라고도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먼 길에서 와서 예수님께 좀 병을 낫게 해달라고 하는데 이거는 본인의 병이 아닙니다. 그리고 자기 자녀의 병, 가족의 병, 친구의 병이 아닙니다. 하인의 병입니다. 그 당시 하인은 말이 하인이지 노예입니다. 노예 중에는 좀 신뢰를 받는 노예도 있죠. 백부장이 좀 많이 사랑하는 노예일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노예라고 하는 신분은 변함이 없죠. 그 먼 길을 찾아와서 그것도 예수님께 엎드려 지배를 하는 사람이 지배받는 백성, 그것도 이제 젊은 친구에게 엎드려서 그렇게 고쳐달라고 얘기하는데 이 사람이 주님이라고 얘기합니다. 로드라고 얘기합니다. 주여. 놀라운 겁니다, 사실. 자존심 상하는 일이지 아닙니까? 내가 우리 애 일도 아니고 우리 가족 일도 아닌데 내 하인의 일로 내가 이 식민지 사람, 그것도 어린 사람에게 엎드려 갖고 주여 내 하인을 고쳐주십시오. 이게 가능할까? 이거 엄청난 겁니다. 이거는 혁명과도 같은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에게 고개를 숙이는 게 쉽지 않은데요. 이런 상황이 되면 더더욱 그러면 내가 왜 걔한테 고개를 숙여? 오히려 백부장이니까 군인을 데리고 가서 야, 너 우리 집에 와서 내 하인 좀 고쳐라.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굉장히 정중합니다. 예의가 있습니다. 아니, 그것을 넘어서서 이 백부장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본다라고 하는 자체가 중요합니다. 그것이 이 뒤에 말에 나오죠. 내 하인을 고쳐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이 가자. 가서 내가 고쳐줄게. 갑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니요. 우리 집에 오는 걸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말씀만으로도 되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말씀만으로도 되는 높은 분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거든요. 얘기하죠. 나에게도 종이 있고 수하의 군인들도 있다. 내 명령 한마디면 다 움직이는데 내 하인의 병도 우리 예수님의 말 한마디면 다 되는 걸로 믿는. 우리는 이제 뭐 이런 설교도 많이 듣고 또 예화도 많이 듣고 또 이런 경험도 종종 해서 우리는 이 말씀을 쉽게 받지만 여러분, 이게 예수님 당시에는 쉬운 게 아닙니다. 목사님이 심방 가서 와서 기도해 주세요 하는 사람이 있어도 목사님 그냥 목양실 앉아서 기도만 해주셔도 됩니다. 이게 목사님의 편의를 위해서 그런 겁니까? 아니면 진짜 믿음이 있어서 목사님이 거기서 기도해도 여기도 역사한다라는 믿음이 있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까? 대부분 교인들은 목사님이 불편할까 봐 왔으면 좋겠는데 그냥 거기서라도 이런 마음일 겁니다. 오늘 이 백부장의 마음, 이 믿음, 예수님께 크게 칭찬하죠. 이스라엘 사람 중에는 이만한 믿음을 가진 자를 찾아볼 수 없었다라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바깥에 쫓겨나서 슬피 울겠지만 오히려 이방인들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앉아 있을 것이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들의 믿음은 과연 초신자나 어떤 경우에는 절간에 다니는 사람보다 못한 믿음, 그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 건 아닙니까? 앞에 문둥병 걸린 사람은 자기의 병을 위한 거지만 이 백부장은 하인을 위한, 노예를 위한 믿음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내 몸 하나, 내 인생 하나에 너무 많은 믿음을 챙기려고 하는 것, 그것은 아닌가. 이 백부장처럼 내가 버려도 되는 존재지만 그것을 아끼고 사랑하는, 어떻게 보면 나와 연관이 미미한 경우에도 이 뜨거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지 저와 여러분이 오늘 깊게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실로 놀랍습니다. 주님께 나와 간구하는 모습, 그들은 둘 다 치료를 받았지만 자기 몸에도 우리 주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나와 관계없는 사람에게도 이렇게 더 뜨거운 믿음으로 나가는 두 사람을 봅니다. 내 믿음은 과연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백부장에게 가라, 네 믿는 믿음대로 된다라고 말씀하셨으니 이 말씀을 저희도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너무 눈에 보이는 것, 너무 우리의 손에 닿는 것만 이해하고 그것만 믿으려고 하는데, 주님, 우리가 볼 수 없는 것, 만질 수 없는 것, 우리가 감히 깨달을 수 없는 그것에 대하여 과감한 믿음, 뜨거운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